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팔 장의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라. 아멘. 어, 독일서 공부할 때 제 선생님께 좀 엉뚱한 질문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왜 하필 기독교인이 되셨나요? 혹시 후회 같은 것 안 하세요? 라고 말입니다. 아, 제자의 얄궂은 질문에 대충 이렇게 답해 주신 것 같아요. 내가 그리스도인이 된 건 순전히 운명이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한 것이니 가타부타 따질 수 없었죠. 그리스도인이 된 걸 그렇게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그저 하늘이 나에게 맡긴 일을 하나하나 하루하루 해나가는 것 뿐이었습니다. 뭐 거창하고 특별한 일을 꿈꾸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당신도 만난 것 아닐까요? 이게 참 특별한 기적이에요. 아, 이런 말씀을 하시더니 맑은 눈으로 미소 지으며 바라보시던 그 백발의 선생님이 오늘 더욱 생각납니다. 운명이라고 하는 말을 그렇게 멋지게 설명하는 선생님이 그렇게 커 보일 수 없었습니다. 아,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에게서도 비슷한 인상을 받곤 하는데요. 특히 로마서가 그래요. 바울이 이렇게 글을 쓰죠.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지 않는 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영을 받았도다 라고 말입니다. 아, 이 구절만 읽으면 무척 추상적이고 거창한 것 같지만 바울의 마음은 매우 소박했던 것 같습니다. 그저 로마에 있는 교인들을 위로하고 힘을 북돋고 싶었을 텐데요. 이거를 제 방식으로 풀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변하지 않는 운명입니다. 여러분과 하나님의 운명이 그러하니까 어떤 시련이 오더라도 하늘 아버지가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당신은 우리의 운명입니다. 우리가 제 욕망만 생각하며 그것을 채우려고 한다라지만 그렇게 채워봤자 이내 티끌로 돌아가고 만다는 걸 잘 압니다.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으니 당신의 뜻을 바라는 희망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고 오직 당신 안에서만 참되고 영원한 기쁨이 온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날이 오기까지 참고 기다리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